까마귀 열쇠, 오케이. 갖고 다시 갑시다. Lockpick 쓰는 곳이 어디 있었? 저 구간에 뭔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였지? 강력한 총만, 어? 많이 있네. 오케이, 그러면 까마귀 열쇠 쓰러 갑시다. 아휴, 진짜, 많이 돌고 왔다 진짜. 아휴, 힘들어.
I told you to stay out of here!
아, 깜짝! 아이! 어? 아! 아이씨, 진짜 아줌매. 아이! 아이씨, 아줌매. 안 그래 총알도 없는데.
All right, you little cocksucker, let's get...
조용히 해. 너 때문에 내 비싼 한 발 날아갔어. 야, 벌레 벌레 가라.
This is beyond the pale. You hear me? Beyond the pale!
그래, 가라.
I've about had enough of you, young man.
나와. 아이씨, 진짜.
Not nice, yeah.
아, 가라고! 아! 웃어? 야, 얘 어디, 뭐 이렇게.
You think you can waltz in here and have your way with my family?
야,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Come here, my pretties. Lord only knows what you and Zoe have been up to.
아! 저 씨. 이거 뭐야, 밟을 수 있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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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구경하고 있었는데. 아줌마, 왜 이렇게 물이. 아이씨, 깜짝이야. 아, 이거. 아, 오케이. 와서, 이건가?
What the?
응? 와우. 다음으로 혈청을 합성할 수 있다. D 시리즈 뇌신경, D 시리즈 말초신경.
I think that's it.
이거면 될 것 같다고? 진짜?
전화 왔고요. 조야!
Well, did you find a serum?
I just got done dealing with your mom and her fucking bugs. Wish you could have warned me.
Sorry about that. What about the serum?
I haven't found any, but I did find out we need to make one. A D-series head and an arm. This can't be right.
A head? I think I have that around here somewhere.
You do?
I don't know about the arm, though. Have you searched the whole house?
No, not yet. I still need to check the second floor here.
All right. Check it out. Meet me at the trailer if you find it.
그럼 이제 조 볼 수 있나? 저 혈청 얻고 나면? 여기를 근데 여기 2층 확인해야 되죠? 뭐야 이거. 그 애가 온 후 종일 귀가 열리고 잠을 잘 수 없다. 조의 말대로 그 아이는 뭔가 이상하다. 그 애가 데려온 여자도 뭔가 보이고 들리고 메스꺼웠다. 마을이 사이고 X선 촬영할 때 무슨 생긴 거지? 그 아이가 나에게 선물을 줬다. 2층 뒤 비밀방에 선물을 두었다. 아무도 못 찾을 거다. 그 팔은 그 아이의 신뢰의 증표다. 그게 우리의 행복일 거다. 팔? 그 행복을 더럽게 살려두지 않을 거다. 응. 팔? 팔 이 아줌마가 갖고 있단 거죠, 일단. What the? 아이씨, 아이템인 줄 알고 졸라 <gasps> 아이템인 줄 알고 개 좋아했는데, 씨, 미친, 뭐 이상한. 응? 어! 아니, 나 칼인 줄 알고 했는데, 야, 근데 어떻게 맞췄어? 아, 내, 야, 이거 비싼 건데, 나 이거 강한, 아니야. 야, 너 어떻게 맞췄니? 쩐다. 아! 그 저울을 아까 아줌마가. 아, 그래서 뭐 나의 빛이야, 뭐 그랬던 건가? 에라이, 진짜. 이놈의, 어? 이놈의, 씨, 인벤토리는 채워도 채워도 끝이야? 아니, 채워도래. 비워도 비워도. 야, 너 기다려. 일단은 못 가는 것 같고요. 일단 저울, 아니, 저울이래. 저거. 에? 전등. 이 아줌마한테 있을 텐데. 뭐야. 개 불안한.
내려와도 되는 거야? 아, 내려가면 나 뒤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가기 전에요. 이거 <laughs> 인벤토리 한 번만 비우고 옵시다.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진짜로. 어디였지? 우리 가까운데 여기. 예, 오케이. 일로 가라고? 여기 벌레 개 많이 나왔었는데. 아씨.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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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이 장면을 편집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야 돼. 어? 이 고통을. <laughs> 오케이. 아무튼 넘어와서 예, 이쪽이었지. 그래서 조금만 정리를 하고 갑시다. 까마귀 열쇠 다 넣어두고 락픽은 일단 챙길까? 칼을 챙기고 이거 유탄을 살짝쿵 내리고. 야, 야, 옮기고 싶어. 고체 연료. 아, 락픽을 그냥 둘까? 일단? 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가고 갑시다. 혹시 몰라. 저장하고요. 오케이. 이제 내려갑시다. 좀 인벤토리를 많이 비워야 됐던 것 같긴 했는데. 치료약도 3개 정도면 뭐 괜찮겠지? 이제 보스전 같거든요? 뭐세요? 아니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는 왜 여기서 나오세요? 아유. 뭐야, 왜 갑자기 나와? 그래, 안녕. 그래, 안녕. 꺼져라. 갖고 내려갑시다. 아, 뭐야, 이 벌레. 아이씨. 아, 진짜.
What the fuck? Well, that's special.
주인공아. 얘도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야, 나 같으면 이미, 어? 손 잘린 순간부터 멘탈 왔다. 멘탈 터졌다, 씨. 자, 일단 이제 보스전 이 망할 거.
큰일 났다. 잘할 수 있을까? 어디야? 어? 여기선? 이곳은? 나이스. 와! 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뚫어놓고. 총알은 화약이 있니 근데? 잠시만요. 허브 있다. 허브, 아씨. 잠깐만 나와볼래? 허브를 갖고 만들고 허브 일단 내려놓고요. 이거 정신자극제 가가지고 저거 아이템 한번 파밍해볼까? 아이씨. 유탄 그냥 집어넣을까? 유탄 뭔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뭔가 lockpick이 저기 가면 저기 보스전 가면 뭔가 한 번쯤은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뭔가 lockpick을 못 버리고 있는데. 뭐야, 강력고급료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거 뭐냐? 왜냐면 이거 빨리 쓰고 lockpick. 뭐야, 나 이거 쓴 거야? 쓴 거야, 넣은 거야? 아이씨, 넣은 거야. 자극제를 빨리 빨리 먹고요. Lockpick 가져갑시다. 뭐야? 너 뭐야? 거기서 뭐해? 얘도 보여주네 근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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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지? 보물사진? 공간이 부족하다고? 아이씨, 기다려봐. 이상한 소리 나요. Lockpick 쓰는 거 여기 있네. 어휴, 다행이다. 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화염탄? 기다려봐요. 여기 뭔가 그래도 아이템이 많아 보이니까 일단만 내비두고. 보물사진 뭔데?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저거 트레일러에 변기 하나 있지 않나요? 트레일러 같았는데? 트레일러다. 이거 트레일러야. 아, 보스전 자꾸 밀리네. 아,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뭐야? <gasps> 이 비싼 게 여기 있네. 미친. 여기도 하나가 더 있는데? 뭐지? 어? 봐봐, 여기 맞네. MAG 탄약. MAG 탄약? 야, 이거 버려. 저거 이거 아닌가? 아이씨, 뭐야. 못 가지는 거였잖아. 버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도 산탄총 새로 얻었고요. 다행이다, 산탄총. <clears throat> 나는 허브 얻기 전에 더 비싸 보이는 놈. 지금 하나 남았네. 더 비싸 보이는 놈. 얘? 얘 얻자. 뭐야, 얘는 그거 아닌데? 얘는 근데 뭐지? 분리제. 분리제가 뭐죠? 분리제 필요한 건가? 별로 얻기 싫은데? 아이씨, 일단 얻어놔. 얘 뭔데? 해당 아이템의 화약 용액을 분리해 사용할 수 있다. 와, 걔 필요 없는데요? 아이씨, 진짜. 필요 없는데? 야, 버려, 이거 그냥. 허브? 허브도. 허브 지금 먹어. 야, 맛있다. 하나 일단 먹어놓고. 여기 가야 돼? 가기 싫은데? <laughs> 아, 진짜. 인벤토리. 갑시다. 큰일 났다, 진짜. 나 죽겠다, 이제. 저장 공간이 없어서 죽겠다. 벌레 소리 나냐? 천천히 둘러봅시다. 뭐야, 여기. 게이트가 길을 막고 있다. 그래? 총알이랑 잠겨있고. 아이템. 정신자극제가 있네? 어씨, 못 보고 지나갈 뻔했. 근데 얘네 칼로 되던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 아이씨, 그냥 쇼컷이고요. 칼로 되던데? 그냥 아깝게. 어느 정도 가야 돼? 저기 산탄총 있다. 얘들아, 나와라. 비켜, 진짜. 비켜, 비켜, 비켜. 아이씨. 야, 안돼. 산탄총 개 많이 준 것 같은데? 와, 많이 주네. 많이 주는 건 좋은데. 화약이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고체연료로 하면 되구나. 이거 그냥 먹읍시다. 안 되고요. <gasps> 숨통이 트인다. 근데 이게 아마 이거 유탄 발사기용이니까 칼을 집어넣읍시다. 일단 두고 칼을 집어넣고. 아, 2번은 잠깐. 야, 너가 4번 가라. 이렇게 하고 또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약간 이상한 소리 나. 기다려봐요. 이거 정신 자극제를 먹어도 자리가 없는데. 아이씨. 저건 뭐야? 어? 반대편 못 가는 거 같은데? 일단은 여기 올라가는데, 아, 이게 이상한 소리 났는데? 아이씨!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꺼져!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이씨. 야, 지금 바쁘니까.
Gotcha!
어이씨. 꺼져요, 아줌마. 아줌마, 잠깐만요. 저 또 못할 거다. 싸이. 이거 뭐야, 이거? 어씨, 잠깐만.
빵댕이. 잠깐만요. 어디가? 어디가? 아씨. 쟤 뭐 뱉는 거 같은데? 뭐 뱉어? 아, 벌레 뱉는 거야? 꺼져라. 꺼지라 했다. 이 새끼. 어우씨! 어디 갔어? 와! 와! 아, 꺼져요! 와, 진짜 극혐이야. 아, 진짜. 아, 극혐이야. <laughs> 어, 극혐이야. 아, 꺼져요. 뭔가 저기. 아이씨. 내려와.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웃어, 웃지마, 뭐해, 웃어. 응? 얘가 순간이동을 하니? 잡았다고? 뭐래? 벌레 퇴치, 벌레 퇴치, 벌레 퇴치, 벌레 퇴치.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지? 벌레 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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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어디 갔는데? 이거 얻었죠? 파밍을 하면서 쟤를 상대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우리 그럼 뭐가 또 파밍할 게 있을까? 여기 아래 내려가봤나요? 내려가 봅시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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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 이 새끼, 이 새끼, 무빙이, 무빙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내려갈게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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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꺼져, 꺼져, 꺼져. 바쁘단 말이야. 뭐야? 아이씨, 개 많네, 이런 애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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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아줌마 안녕하세요? 아줌마, 나 이거 한 번만 써봅시다. 와! 야, 내려와라. 자꾸 어디 가냐? 어머. 아, 자, 리로드. 아, 방금 타이밍이 좋았는데. 아이씨. 뭐야, 만들 수 있는 거.
There's no escape, city boy!
어? 오세요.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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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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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안 죽었네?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지? 씹히는 거 같냐? 비싼 건데. 아, 또 어디 가? 왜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아! 상대해줄 시간 없어요. 가세요. 이거 하는 게 낫겠다. 허브? 허브 먹어. 냠. 하고 우리 이거 들고 다닙시다. 자꾸 벌레들이 어디 튀어나오는데. 어머. 경매해제됐다? 잠깐만. 아우, 아우. 다 썼다. 어이씨. 아우. 올라가자. 아니, 너 죽어. 야. 아, 아줌마! 어디 갔어? 너 죽었어? 와.
Just fucking stay dead, okay?
아, 나이스. 랜턴 얻었고요. 하, 좋아. 이제 좀 편안하게 farming 한 번만 해봅시다. <laughs> Farming, farming, farming. 이래도 했고. 여기 아래 내려가 봤나요? 내려가려다가 쳐맞지 않았나 아까? 내려갈까? 아, 뭘 쉽네 아줌마도. 뭐야. 이제 벌레 안 나오겠지? 어? 버너 연료. 버너 연료랑 화학 용액이랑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뭐 쉽네. 또 뭐가 있을까?
아, 그 정신자극제였나? 그 열 지금 너무 필요하다. 여기 지금 숨어져 있는 애들 개 많을 것 같은데. 그쵸? 맞아요. 오케이. 그거 만들 수 있는 거 없어? 없다고? 너무 슬픈데? 어? 너무 슬픈데? 구급약은 갖고 가고 싶은데 그래도 좀 많긴 한데 일단은 냅두고. 다 봤겠죠? 위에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볼까? 뭔 소리야 이거? 뭔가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 응? 뭔 소리? 아, 그 게이트 부서졌구나. 구급약 하나는, 아, 뭐 버려. 와우, 산탄총. 오케이. 보스전도 했고 이제 트레일러로 가는 게 아닌데? 아, 저장 한 번만 합시다 일단. 저장하고, 우리 여기 온 거 한 번만 비우고, 아니, 갈까? 화학용에 잠깐 놓고요. 유탄 발사기 잠깐만 넣읍시다. 얘만 없으면 지금 괜찮거든요. 아이템. 아, 뭐야. 저장 공간? 정령. 권총탄이야? 여기 있었다. 갖고 가고. 오케이. 하고 이제 가서 우리 그 랜턴을 연결하고 합시다.